봐봐요.
네.
빨리.
이거 오른쪽으로 가는 걸 A라고 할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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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가는 걸 B라고 할게요.
네.
대각선 C.
A분의 B.
대각선으로 가는 걸 C라고 할게요.
네.
왜요?
닥쳐 씨발년아. 이게 훨씬 나아.
X값 X제곱.
이거 A로 몇 번 가야 돼요? 5번 가야 되죠.
네.
네.
루트 A 제곱 자.
원래 간다면.
네.
네.
B로 가면 3번 가야 되죠.
네.
맞아요.
총 8번을 가야 되죠. A, B로만 하면.
네.
네.
맞나요?
8팩. 그다음 밑에 2팩,
이해해요?
네.
3팩.
근데 몇 번 만에 가는 거라고요?
5팩, 3팩.
6번.
6번 만에 가는 거죠.
네.
잘 봐요.
여섯.
아, 6H, 3H6인가?
그럼 두 번은 그냥 대각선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그렇죠. 왜냐면 C가 하나 있잖아요.
네.
네.
A, B 하나를 먹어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A가 총 몇 번 나와야 되냐면
세 번.
3번.
A가 지금 아니요. 지금 A가 5번이죠.
네.
네.
맞나요?
네.
네. B가 3번.
B가 몇 번이에요?
세 번.
3번이죠.
네.
이렇게 하나 합쳐서 C예요.
아, 그쵸. 아, 네. 아, 네.
맞나요? 얘가 지금 7개.
오씨.
이거 7개죠?
네.
네.
이렇게 하나 더 먹어야 6개예요.
네.
즉 A 몇 번?
아,
세 번.
4번에 B 하나에 C 2번입니다.
네.
아,
이걸 배열해야 돼요.
근데 여섯 번으로 보면 여기서 보면 세 번 C가 세 번 가고 A 두 번.
가면 5번 만에 가는 거잖아. 씨발년아.
그러면 C 두 번 가고 A 세 번, B 한 번.
똑같아요.
어, 근데 수가 다르잖아요. A의 수가. 이거는 보면 일곱 번인데요?
6번이잖아요.
응?
7번이에요?
네.
그러네.
A가 하나 없어야 돼요.
그런가?
그럼 한 번 더 써야겠네요.
아, 근데 안 써도 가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이거 개수가 총 6번이라니까.
그러니까 C 두 번, B 한 번, A 세 번이면 가는 거 아니에요?
이게 내가 잘못 썼네요. 아, A가 몇 번이에요? 하나, 둘, 셋, 넷,
5번.
다섯 개요.
5번. 내가 잘못 썼네.
아, 처음이 잘못했구나.
이거예요. 오케이.
그래서 60 나와요, 60.
아, 네.
이거 맞죠, 이러면?
네.
네.
맞나요?
네.
잘 봐요. 이거 배열할 때 이거 벽에 부딪혀서 못 가는 케이스 있나요?
에? 벽에 부딪힌다고요?
이게 옆에 부딪혀서 못 가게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? 그러니까 C를 가는데 C가 못 올라가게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, 여기서?
없어요.
없어요. 그러면 개 thank you죠. 졸십이에요, 졸십.
졸십이 뭐예요?
존나 쉽다.
아,
어떻게 부딪혀요?
개수를 세다가 보면 얘는 아니지만 여기에 몇 개가 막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그 특정한 거기서 못 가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어요.
아,
뭐 웅덩이가 생긴다는 거예요.
뭐 그런 식으로도 있고, 이 순서 배열을 잘못하면 이게 끝에 부딪혀서 못 올라갈 때도 있고, 이런 케이스가 없죠.
아, 네.
그럼 이거는 날먹이죠.
그때 숫자 쓰면 날먹인데.
아, 그때 숫자 쓰는 건 무조건 안 나와요.
그래요?
근데 대각선 이렇게 그어서 맨 위에 점은 올라갈 데 없는 거 아니에요?
절대로.
이거 이거 하나 아니에요?
CC 중에 CCB를 해도 위에서 위로 올라가는 케이스가 안 나와요.
네. 아, C, C, B. 아, 그렇네.
됐나요? 자, 봅시다. 이제 끝났어요.
3팩, 2팩.
이거 배열만 하면 되죠.
네.
네, 네,
맞나요? 오케이.
3팩 2팩 9.
여기서 잠깐만 볼게요.
네. 뭘요?
여기서 내가 지금 여기서 활용 문제 하나만 더 얘기하겠습니다.
네.
자, 이거 봅시다.
A 플러스 B의 7승 있다고 칠게요.
네.
네.
이거 A 3승 B 4승의 개수 얼마 나오죠?
73.
7C3이든 7C4든 쓰면 되죠.
네.
네.
맞아요?
네.
혹시
세 개?
이거 개수 얼마 나와요?
저 72 곱하기 72.
7C2
한 개 기준으로 한 번 하고 세 번 곱하면 되잖아요.
잠깐만요.
4 4
72 무조건이야.
C 한 번만 더 얘기하면 안 해줄 거예요. C 아니에요.
7H.
<laughs> 제 C 개소라 이 새끼 저거.
CP
CC3의 의미가 이항정리에서 했던 말 중에 혹시 기억해요? 항의 개수가 정해져 있으면 그걸 고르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,
일곱 개에서
4H3?
A, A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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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이렇게 된 걸 고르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B 자리를 3개를 고르는 거죠.
네.
그거나 이 7개를 배열하는 거나 다른가요?
아,
아, 얘네가 다 일곱 개씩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, 그러면?
아니, 아니요.
아, 맞네.
문자가 총 7개.
문자가 아,
아, 똑같은 계산이니까.
아, 값은 같잖아요.
그렇죠.
네.
이게 지금 73, B 3개 들어갈 자리를 고르나 7개의 문자를 4개, 3개 중복된 걸로 배열하는 개수나 똑같죠.
아,
아, 그럼 저것도 AA, BB, CCC로 쓰고 2팩, 2팩, 2, 3팩분의 4, 7팩.
그렇죠. 얘는요, 그러면
B B C C C 200 200
이거죠.
음.
300분의 700. 아,
아,
어때요?
와, 신기하다.
귀엽다.
뭘게요.
이게 이항 계수도
네.
4,
길찾기랑 차이가 없죠.
그러네요.
바꿔 쓸 있네요.
4, 24, 7, 3, 20.
됐습니까?
네.
아, 맞네.
길찾기랑 똑같죠.
네.
이거예요. 예전 수능 때 가르쳤거든요, 내가.
네.
근데 지금은 뭐.
알면 좋겠네요.
하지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다.
살짝 새로운 관점 같은데.
그러다가 보면 그러면 아니요. 이거 사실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할 때 그렇죠.
내 학교 쌤이 이렇게 알려줬는데.
조합을 가리킵니다. 원래는요.
70,
됐죠?
아, 그래서 그때 막 칠판에 나와서 풀어보라 했구나.
50.
미친 새끼가.
됐어요, 여기까지?
<laughs>